복도 끝에서 뭐 봤대요.
이미 전 그날 죽은 거예요.
귀신을 보면 대박 난다는 속설 때문인지 스타들의 뭐 귀신 목격담도 꽤 많이 있습니다.
네, 가수들이 녹음실에서 귀신 봤다는 그런 소리 많이 한 번씩은 들어봤잖아요. 이제 과거에 원더걸스의 유빈 씨도
제가 부르지도 않았는데 음향에서 자꾸 이상한 소리가 들리더라고요. 제 랩 파트를 따라하는 소리가.
제 랩 파트를 따라하는 소리가.
녹음실에 맞나 봐.
그런가.
자꾸 누가 따라 부르는 것 같은데.
방송 카메라에도 촬영된 적이 있지 않나요?
그렇죠. 이제 가장 큰 화제를 모았던 게 과거 이승환 씨.
아, 대표적이죠.
엄청난 화제였어요.
그 뮤직비디오 애원. 지하철 귀신이 좀 출몰을 했었죠. 그 당시가 1997년이었는데 광나루역에서 이제 지하철이 쭉 들어오는데 그 기관사 옆에 정말 정체 모를 여성이 머리를 이렇게 풀고 소복을 입고 서 있었죠.
무슨 말도 안 되는 장소에 말도 안 되는 의상으로 서 있었던 거예요, 진짜.
맞아요, 정말.
너무 선명하게 찍혀서.
네, 그래서 굉장히 그 당시에 그 진위 여부를 두고 논란이 굉장히 많이 크게 일었었죠, 사회적으로.
저 사진.
네.
그래, 기억나.
기억나죠.
말도 안 돼. 근데 그림자가 뒤편에 있단 말이야, 음향이.
네, 그렇죠.
아, 근데 옆에 기관사보다 더 뚜렷하게 나왔어.
저 당시 기관사도 자기 옆에는 아무도 없었다라고 이야기했어요.
당시에는 동영상을 합성하거나 할 수 있는 기술력이 국내에서는 전혀 없었고 또 필름 카메라로 찍었던 시기이기 때문에 조작은 없었던 걸로.
아, 알겠습니다. 근데 그때 당시 이제 뭐 일각에서는 노이즈 마케팅이다.
그렇죠. 노이즈 마케팅.
새로운 앨범을 이제 홍보하기 위해서 뭐 거짓 유령 소동이다. 뭐 이런 말들이 많았는데 이승환 씨는 굉장히 억울함을 이제 토로했었잖아요.
그렇죠. 근데 이승환 씨가 굳이 그럴 이유가 없었던 게 워낙에 그 당시 탑스타였고 노래만 냈다 하면 대박나는 스타였기 때문에 정말 그럴 이유가 없는 분이었고 그 울부는 6집에 귀신 소동이라는 노래가 있었거든요. 노래로 만들 정도로.
양치기 소년 아냐 뭔가 봤다고 했을 뿐이야.
제가 2년 전에 이승환 씨 직접 만나서 인터뷰를 했었는데 그때까지 이 울분을 좀 삭히지 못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과거 가장 자기가 억울했던 사건이고 이 사건 때문에 은퇴까지 고려를 했을 정도로 자기 인생에 있어서 굉장히 심각한 사건이었다 라면서 절대 이런 조작은 아니었다.
그러니까 제가 정직하게 살고 싶어 하는데 제가 전 국민을 상대로 사기쳤다고 됐던 적이 있었어요. 제 뮤직비디오에 귀신을 조작했다.
아, 예, 옛날에.
예, 예. 그 조작한 게 아니었는데 그때 은퇴까지 결심했었죠. 조작하지 않았거든요. 근데 그게 되게 억울했었죠.